무협 닥터가다.
어, 닥터 무림가다 이런 거 한다 이제 진짜.
예.
이거 농담 아닙니다. 올해 안에 쓸 거예요. 안녕하세요, 작가 친구들입니다.
안녕하세요. 작가 친구들입니다.
동료 작가님이 하나 물어보셨는데 답변하다가 어 이거 영상으로 찍어야겠다.
아, 맞아. 예. 이거, 예, 뭐 <laughs> 나 갑자기 왜 이렇게 어색하지?
어,
런칭하고 나서 지금 며칠이 안 돼가지고 심장이 아직 도캉도캉합니다.
아 그치. 지금 이틀째잖아.
예, 지금 이제 저희는 이제 이월 십육일인가요, 오늘이? 아니, 십칠일?
십오 일이야. 어저께가 발렌타인이었어.
아, 오늘 이월 십오일인데 제가 이월 십사일 공식적인, 예, 런칭이어가지고 오늘만 사는 기사가 런칭을 해서 진행 중이라 아직 런칭 증후군이 완벽하게 나가지가 않아서 정신이 없었습니다.
자정에. 어. 아, 원래 그래요. 모든 작가가 그렇습니다.
단톡방에 제가 이제 예전에 같이 글을 좀 봐주고 농담 삼아 제자네 뭐네 하는 친구가 있는데 캐릭터 대사를 쓰는데 대사가 좀 어색하다고 여자친구가 얘기를 했대.
아, 아,
내가 전화를 할 테니 좀 기다려봐라. 우리 얘기를 해보자. 왜냐면 나는 문제가 뭔지 알 것 같았거든요.
아,
그래서 전화를 해가지고 설명을 한참 해주고 나니까 와, 이거 작가 친구들에서 얘기하면 좋겠다 싶어서 바로 예.
아, 좋지, 좋지. 왜냐면 대사가 고민인 사람 진짜 많을 거거든.
그러니까 이제 캐릭터 대사를 잘 치는 법이죠.
음,
항상 이제 지망생들한테 하는 얘기가 있어요. 여기 눈앞에 있는 문제는 눈앞에서 해결이 잘 안 된다.
어,
보통 문제의 원인은 그 뒤에 있다.
어, 어떤 말이지?
캐릭터 대사를 잘 못 치면은 그 소리내서 읽어보라고 하잖아요.
아, 맞아, 맞아.
예.
그런 말 많지. 이거 소리내서 읽어보면 어색한 게 들릴 거다.
어. 그치, 그치.
고쳐라.
어, 예, 맞아, 맞아.
이렇게.
계속 그렇게 해도 안 고쳐진다는 거야, 이 친구 말이. 그러니까 문제가 거기에 없다는 거지, 나는.
어,
그 전에 이제 어디에 있냐. 캐릭터 구성. 이 캐릭터가 어떤 캐릭터인지 정해져 있느냐. 이 캐릭터의 어떤 이야기가 잘 살아있느냐. 그래야 대사가 찰지게 나오지 않겠느냐.
아, 그렇지, 그렇지. 맞네, 맞네.
그렇게 보면 이제 AI닥터 같은 거 보면은 사실 티키타카도 잘 치시지만 이 조연들의 대사도 사실 다 좋잖아요. 괜찮더라고, 나는. 좋더라고요.
사실 에이아이 닥터에서 조연들의 대사가 좋을 수밖에 없는 이유는 그거는 내가 늘상 보던 교수님들한테서 장점만 따온 거거든.
아,
그 사람들이 학회나 환자를 볼 때 하는 이 말투가 정해져 있어.
네. 아, 어, 아, 그쵸.
엄청 똑똑해.
근데, 아, 그렇지.
어, 그거를 따온 거라서 거기서 리얼함이 살아있고 상황과 이런 거에 되게 이 사람의 직급과 신분에 되게 어울리는 말이 튀어나오는 거지.
그, 그리고 캐릭터 배경이 그러니까 살아있는 거네요.
네, 배경을 내가 만들어 놓은 거지. 이러하 이러하게 공부를 하고 이러이러한 경력을 가진 사람이니까 이런 말을 하는 거지.
어. 어, 이, 방금 이게 포인트군요. 제가 하고 싶은 얘기의 핵심이 지금 방금 한산이가 작가님 얘기하셨어요.
음,
요런 위치에 있고 요런 느낌의 인생을 살고 있고 요런 과에 있고 어떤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런 말투가 튀어나온다.
음, 어,
대사를 쓸 때 어떻게 쓰느냐. 내 캐릭터가 어릴 때부터 지금까지 항상 힘들게 자라왔어.
아,
어, 히키코모리 같은 느낌이야. 은둔형 외톨이였어. 그러면은 말투가 어눌할까요? 유창할까요?
어눌하겠지.
그치. 평범할까요? 어색할까요?
어색할 수 있지.
어색하겠지. 어색하고 어눌한 말투를 쓸 때는 그 캐릭터의 배경이 이런 배경이 있어야 된다는 거지.
그치, 그치.
저는 이제 중세 판타지를 보통 쓰니까 예를 들어서 그때도 이런 예를 들었는데 병사가 이렇게 성문에서 이렇게 주머니를 좀 이렇게 뇌물을 받길 원해.
어, 그치, 그치. 어, 어, 어,
근데 얘가 뇌물을 받길 원하는데 어떤 병사는 그냥 그날 뭐 도박이나 다른 술이나 한잔 하려고 뇌물을 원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병사는 집에 병든 노모가 있어.
어, 어. 어. 아, 좀 절박하구나.
어, 절박하지.
어,
그러니까 뇌물을 받아야만 이 노모의 약값을 구할 수 있어.
음,
그럼 이런 병사애가 뇌물을 받을 때는 좀 다르지 않을까?
좀 다르겠지.
예. 저는 이제 이런 식으로 스토리를 만들어 나가는 거죠.
어.
이제.
그러니까 이게 캐릭터의 배경이 중요하긴 한데 현판이냐 판타지냐 무협이냐에
그치. 판타지냐 무협이냐.
이냐?
일 때 좀 다를 수 있어요. 형은 사실 판타지를 많이 썼고 말투에서 어색함이 없는데 나처럼 현판 쓰던 사람이 판타지를 쓰려고 하면은 어색함이 딱 느껴지거든.
네.
근데 이것도 생각해보니까 문제가 뒤에 있는 거예요.
아.
캐릭터 형성 내가 잘했어. 그리고 이제 그거에 맞춰서 대사를 쳤는데 어색해. 왜냐면 이게 얘가 현판에 맞는 대사를 쓰면 그렇거든.
아, 그렇지. 시대에 맞는 대사를 쳐줘야지.
어, 시대에 맞고 배경에 맞는 걸 써야 되는데 여기서는 인풋이 중요합니다. 내가 그 배경에 해당하는 것을 많이 봤다면 되게 숨 쉬듯이 빼낼 수 있지만 내가 그걸 많이 보지 않았거나 혹은 숙달되지 못했어. 아무래도 시간이 더 걸릴 수밖에 없거든.
아, 그렇죠. 인풋의 중요성이죠.
음. 이걸 잘하는 건 글기계.
아, 글쓴이 작가님.
글쓰는 기계가 이번에 저기 무림속 노동 공무원이 되었다?
그 추리, 예.
어, 문, 예, 문표의 출인데 무협이에요. 그 주인공이 포괴야.
재밌지, 이런 거.
딱 보잖아? 그럼 이 사람이 방랑기사랑 여기랑 말투가 달라. 무협에 맞춰서 또 나와. 그러니까 이거는 이, 이 작가가 인풋을 무시무시하게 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대사가 빠져나오는 건데.
인풋도 중요하죠. 인풋도 엄청 중요하고, 그리고 캐릭터 배경 설정. 근데 저는 기초 중에 기초라고 생각합니다. 캐릭터 배경 설정이.
캐릭터.
근데 이거를 못하면 대사가 계속 어색해.
맞아.
계속 어색합니다.
들어보니까 확실히 그러네요.
그래서 캐릭터 배경 설정을 먼저 하고, 그리고 이걸 한 번에 다 바꾸려고 하지 마시고 이제 뭐 어떤 중요한 씬 이럴 때 포인트를 살려서 바꾸시는 게 좋습니다.
아, 맞아, 맞아. 사실 모든 대사가 멋있고 맛깔나기는 쉽지 않거든.
네. 네, 그거는 익숙해져야 돼.
근데 작가가 아, 이 씬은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했는데 대사 때문에 매가리 없이 끝나면 좀 그러니까.
그쵸. 활용하시면 좋죠. 그래서 결국에는 그때 그 통화했던 친구한테 그 얘기를 들었어요.
음.
맞는 것 같아요, 형. 여자친구가 말하는데 주인공 대사는 괜찮대요. 근데 나머지 캐릭터 대사가 항상 어색하다고 했었대.
어.
자기가 이제 캐릭터 배경 설정이 좀 덜 된 거지.
아.
아, 그리고 제가 또 하나 있는데 이제 더글로리를 봤잖아요. 대사가 너무 찰진 거야.
찰지지.
그래서 이제 김은숙 작가님의 작품들 태양의 후예나 뭐 도깨비를 보면 재밌는 대사, 대사들이 많은데, 원래는 내가 뭐, 뭘 물어보면 항상 이 A라는 질문에 맞는 B라는 대답을 해야 되잖아요.
그치, 그치.
근데 약간 달라. A라는 질문을 했는데 이 중간에 에, 인, 어, 어, 그 캐릭터가 할 법한 말을 하는데 이 상황에서 이 인지 과정을 날릴 수 있으면 날리고 얘기를 해도 어색하지 않게 만드는 어, 그런 게 너무 좋더라고요.
갑자기 모든 순간이 너였다. <laughs> 어.
그러니까 도깨비를 보시면 잘 나옵니다. 김고은 배우님이 이제 갑자기 사랑해요 아저씨 막 이런 거 할 때 결혼하고 싶다 뭐 이런 의미가 다 내포되어 있는 한마디니까 대사 치실 때
어, 어, 어. 그러니까 이거는 근데 독자들이 그 상황에 이제 충분히 따라왔다고 확신이 들었을 때, 안 그러면 되게 개연성이 없어 보이니까.
그치, 몰입을 시켜, 예, 몰입을 시켜줘야죠. 예. 그쵸, 그거는 이제
어, 요건 아까보단 조금 더 고급 스킬이긴 하네.
그쵸. 근데 저는 이런 스킬을 요새 이제 최근에는 굉장히 심도 있게 생각을 많이 하고 옵니다.
어. 아, 근데 그게 사실 한 단계 우리가 올라가려면은 필요한 기술이죠.
그쵸. 예. 사실 여러 가지 그 웹소설 작가님들 작품 볼 때도 많이 나오거든요. 뭐 정리하자면 캐릭터를 잘 짜야지 대사도 찰지게 잘 나온다.
음.
그리고 그 시대상에 맞는 캐릭터의 그 대사를 치려면 인풋을 좀 많이 해야 된다.
어.
그리고 마지막 거는 너무 어려운 거니까 스킵하도록 하는데 이 두 가지만 잘 하셔도 캐릭터 대사를 이 전과는 좀 다른 찰진 대사를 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이걸 하려면 <laughs> 캐릭터를 잘 구성을 해야겠네요.
해야죠. <laughs> 근데 저희가 근데 캐릭터 구성 얘기를 한 적이 있나요?
그게 또 쉽지 않겠는데? 어, 우리가 캐릭터를 형성한다. 이거는 사실 어떻게 보면 이 소설을 어떻게 쓸 거다만큼 큰 주제잖아.
예. 그죠. 완전 큰 주제죠.
캐릭터를 만든다는 건. 그래서 영상 하나로 뭐 어떻게 할 수는 없을 것 같고 정말 찬찬히 이렇게 파고 들어야 되는데, 어찌됐건 대사를 고민하기 전에 먼저 고민해야 될 게 캐릭터를 내가 잘 만들었느냐.
설, 예, 설명하기는 너무 힘들어. 음, 맞아요. 그치. 어, 어떤 대사를 칠 건지.
어, 이건 진짜 맞는 것 같아. 왜냐면 캐릭터가 형성이 돼 있으면 말투는 되게 자연스럽게 따라가는 거라서.
그죠, 그죠.
아, 나도 이거를 뭐 그냥 본능적으로 하고 있었지 막 머리로 하고 있진 않았는데, 이렇게 되면은, 그러니까 저는 항상 꿈이 있잖아.
예. 예. 어.
판타지 무협.
아, 판타지 무협.
왜냐면 현판은 이제 뭐 사실 쓸 게 있어요.
갑니다.
차기작이 있는데 이게 내 원칙이 있어. 이제 현판을 동시 연재하진 않겠다.
아, 왜?
아, 원칙이라면 내 바람 같은 거지.
예, 바람이에요.
현
내가 볼 때는 잘 보세요. 이렇게 얘기하고 또 온다? 현판 또 온다?
아, 또 가지. 지금 검머영이랑 이 에이아이 닥터는 쓸 때 별로 이렇게 힘든 게 없어. 여기 근데 현판 하나 더 쓰면 좀 힘들 것 같아서 여기 이제 또 다른 장르 하나 섞어서 하려고 하는데 또 배웠네요.
아, 그치. 서, 섞이니까. 예.
좋아.
어, 그래, 다른 장르 쓸 때 한번 다들 응원해 주시죠.
그래. 어? 무림, 무림 갑니다.
<laughs>
어? 간다. 야, 인풋은 많이 했어.
아니, 무협 왜 이렇게 좋아해?
무협은 진짜 많이 봤어. 갑니다.
<laughs> 무협 닥터가다.
어, 닥터 무림 가다 이런 거 한다 이제.
예.
진짜. 이거 농담 아닙니다. 올해 안에 쓸 거예요. 우리가 이제 대사를 잘 치는 법에 대해서 배웠는데 모든 대사를 다 잘 쓰는 건 아니잖아.
아, 그쵸. 중요한 순간이 있습니다.
넘기는 경우가 있잖아. 근데 중요한 순간이 지금 말씀하신 대로 있거든요. 제 생각에는 얘가 단역이야. 중요하지 않지.
그치, 그치.
근데 주요 조연이거나 혹은 메인 빌런이거나 혹은 주인공이거나 이 사람이 첫 등장을 했거나 등장씬에서 이 사람이 어떤 말을 하느냐가 되게 첫인상이거든.
음. 아.
왜냐면 독자들은 이 사람의 생김새나 배경에 대한 당연히 묘사도 읽었죠. 서술로 읽었지.
어, 어.
근데 내가 생각했던 사람이 이렇게 처음 툭 던지는 말에서 확 인상이 결정되고 거기서 호불호가 결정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
아.
예를 들어서 뭐 병원장이야.
그때 또 많죠.
근데 일반적인 원장이 아니라 되게 똑똑하고 정말 좋은 사람이야.
음.
그럼 이 사람이 처음 등장할 때 어떤 상황에서 어떤 대사를 쳐야 할까? 이 첫 등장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대사도 중요한데 상황을 만들어 놓고 등장을 시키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원장님 처음 만나는데 벽도에서 우연히 마주쳐가지고 인사했어.
예. 예. 안녕하세요.
임팩트가 없잖아.
예.
여기서 나눌 수 있는 대사는 몇 개 없잖아.
그치, 그치. 안녕하세요. 어, 이러고 가는 거지 뭐.
어. 근데 그게 아니라 어떤 환자한테 찾아갔는데 원장이 뭐 이 사람의 지인이어서 찾아왔어.
예.
그런 경우에 이렇게 원장으로서 내비칠 수 있는 어떤 대사 이런 게 있을 거고, 뭐 장르를 좀 다르게 하면은 이제 판타지야. 판타지는 많잖아. 예를 들어서 뭐 공작 가주야.
판타지는 뭐. 이제,
자식이랑 첫 대면이야. 보통 식사에서 이제 항상 망란이었기 때문에 식사에 왔다고? 약간 이런 식으로 <laughs> 시작을 하지만 어찌됐건 이 공작이 어떤 말투를 쓰느냐에 따라서 무게감이 딱 달라지니까 그런 첫 등장할 때 무조건 신경을 써야 되고.
음, 어, 어. 자기 자신을 약간 숨기는 듯한 그런 대사를 칠 때가 있는데, 그게 이제 주인공한테 비춰질 때 신비감 있게 비춰지는 대사들.
어. 음.
식당에 와서 그동안 잘 지냈느냐를 물어봐야 되는데 이때 그런 대사를 치는 게 아니야.
어,
오늘 뭐 검은 뭐 칼은 수- 훈련 어디까지 했는가 뭐 대충 다른 대사를 치면서 이제 주는 임팩트가 있죠.
어, 어,
그러니까 이게 임팩트 있는 순간에 어떤 대사를 칠 것인가에 따라서 그 캐릭터가 어떤 모습으로 보여지는가라는 질문이거든요.
어,
이제 보통은 이런 임팩트 있는 장면을 만들었다면 그에 걸맞는 대사도 써야 된다는 거지.
맞아요, 맞아요.
그걸 우리가 이제 캐릭터 조형을 했고 인풋을 넣었고 이랬으면 대사에서 뭐 엄청 깊은 고민까지는 사실 필요 없다고 생각하는 주의긴 해요.
어.
캐릭터 대사를 찰지게 쓰면 좋긴 하지만 깊은 고민까지는 필요 없는데 평범한 대사, 평범한 얘기를 해, 해가지고 힘을 좀 빼는 것보다 연출의 힘을 좀 보태주는 힘이 되지 않나.
어, 조금 더 보태주면은 그런 그 첫 장면에서 그리고 보여줬던 그 이미지가 나중에 내가 어떤 뽕을 주는 연출을 할 때도 이어져 가지고 이게 그러면 그때 대사 톤이 그대로 오기 때문에 이때 대사 쓰긴 또 더 쉬워.
예. 그치. 그치, 그치.
이게 내가 캐릭터를 구성했지만 사실은 막연한 거고 이 장면에서 등장하면서 친 그 대사가 이 캐릭터를 규정할 때도 있거든. 그러면 작가도 이 대사 때문에 아, 내 캐릭터는 이렇구나 라고 한 번 더 인식을 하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 대사가 더 단단해지는 경우가 많아요.
아, 그렇죠. 음. 그래도 더 찰져지죠.
음, 그러니까 첫 등장할 때 대사는 정말 중요하다.
예. 예. 첫 등장할 때 캐릭터를 규정 지을 수 있다라고 얘기 드릴 수 있겠네요.
음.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오늘 대사 치는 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아, 다음에도 더 좋고 재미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